오늘은 하딘 안킬로 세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킬로 그림과 제이 얼굴이 있고요. 자, 여기 하딘 캡처카, 여기 카드 세 장, 세 장이 진짜 궁금해요. 자, 안킬로사우루스 궁금하기도 하고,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킬로사우루스. 야, 난 안킬로사우루스다. 아, 속성은 아쉽게도 날카로움이네요. 자, 하딘, 하딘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속성 카드. 하, 뭐가 나올까? 제발, 제발. 오! 티라노 하울링 파이어 갖고 싶었는데. 오! 자, 다음은 사이카니아의 골드스론이랑, 잠깐, 우와, 뭐야, 뭐야. 에이씨. 똑같은 거 두 장 나왔다. 자, 일단 하딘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자, 하딘 조립부터 해볼게요. 자, 앞 범퍼, 바닥판. 왜 안 들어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이거? 자, 조심해서 다시 한번. 어디가 잘못됐나? 자, 됐다. 자, 하딘 안킬로 다이니소어 고! 오. 자, 오늘은 하딘 안킬로 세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안녕.